엘아이 십팔 부돌, 부돌, 둥근 머리 핀 위치, 목 옆쪽, 방패연골, Adam's apple, 높이에서 흉쇄유돌근, sternocleidomastoid muscle, 위 앞쪽 가장자리 쫙 편 손바닥 촉진법. 일. 머리를 반대쪽으로 돌려 흉쇄유돌근을 도드라지게 만든다. 이. 방패연골, 목젖, 높이에서 흉쇄유돌근 앞쪽 가장자리를 따라 움푹한 부위를 찾는다. 삼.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 통증과 반응을 확인한다. 현미경 해부학적 구조, 근육, 흉쇄유돌근, sternocleidomastoid, 설골하근, suprahyoid muscles, 신경, 미주신경, vagus nerve, 경신경총, cervical plexus, 혈관, 경동맥, carotid artery, 경정맥, jugular vein, 정구 주요 효능, 목 통증 및 경부신경 긴장 완화, 인후통 및 쉰 목소리 개선, 갑상선 기능 조절 및 면역력 강화 청진기 임상적 활용, 적응증, 후두염, 인후통, 편도선염, 목의 긴장, 뻐근함, 경부신경통, 갑상선 기능 저하 또는 과다주의 금기사항, 경동맥이 가까운 부위이므로 강한 압박 금지, 갑상선 질환이 있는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자극할 것. 돋보기 자가 진단법, 목이 자주 뻐근하거나 뭉치는 경우 효과적. 쉰 목소리가 지속되거나 목이 자주 붓는 경우 눌러보고 반응 확인 링크 연관 혈자리, 보완 작용. 천정, 엘아이 십칠, 인후통 완화 및 호흡기 보호. 합곡, 엘아이 사, 면역력 증가 및 통증 완화. 풍지, 지비 이십, 두통 완화 및 혈액순환 촉진. 천돌, 씨브이 이십이, 기관지 보호 및 기침 완화 차 음식 및 한약재 적용. 진한 체크 표시 한약재. 길경, 길경, 도라지, 기관지 보호 및 가래 완화. 오미자, 오미자, 폐기능 강화 및 기침 완화. 백합, 백합, 면역력 증진 및 호흡기 보호. 금은화, 금은화, 항염작용 및 감기 예방 진한 체크 표시 음식. 배즙, 폐보호 및 기침 완화. 생강차, 면역력 증진 및 혈액순환 촉진. 무즙, 가래 완화 및 인후통 개선. 레몬차, 감기 예방 및 항산화 작용주의 부작용 및 금기사항. 오미자, 저혈압 환자는 과다 복용 시 혈압 저하 가능. 길경, 위산이 많은 사람은 속쓰림 발생 가능. 금은화, 몸이 찬 사람은 과다 복용 시 설사 유발 가능. 내민 두 손 지압 및 자극 방법. 지압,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십 초간 눌렀다 풀기를 반복. 침술, 영 점 오에서 일 촌 깊이로 삽입. 뜸, 목 근육 이완 및 호흡기 건강 촉진 목적으로 삼에서 오 회.
큰 파란색 마름모 사상의학적 적용. 태양인, 인후통 완화 및 면역력 증진에 도움. 태음인, 갑상선 보호 및 신경 안정 효과. 소양인, 인후염 예방 및 기혈순환 촉진. 소음인, 기력 보충 및 면역력 강화에 적합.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김우배의 통합건강관리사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건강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